오늘 찾은 곳은 대구광역시. 먼저 택시 맛객부터 만나볼까요?
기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택시 맛객의 아름다운 대구를 보여주기 위해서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보이지 않습니까?
오! 드론이에요?
드론? 네, 드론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찍느라 바쁘시죠? 드론으로 제가 촬영해 드릴게요. 갑시다.
남다른 기술을 보유한 택시맛객, 혼신의 힘을 다해 대구 전경을 담아줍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본분을 잊으면 안 되죠.
일일 드론 감독으로 영상을 좀 찍겠습니다.
택시 맛객의 드론 실력 감상할까요?
아, 경치 좋다. 내가 찍어도 이쁘네.
옥연지 북편에 있는 절벽은 겨울이 찾아오면 선물 같은 광경을 선사합니다. 시간과 추위가 빚어낸 아름다운 빙벽. 경이로운 자연의 모습을 놓칠세라 다들 기념사진 남기기 바쁜데요.
와, 예쁘다.
한겨울의 명작을 눈에 담고 떠나봅니다.